당신은 지금 부자입니까? 가난뱅이입니까? 아마 많은 분들이 통장 잔고를 떠올리셨을 겁니다. 하지만 2500년 전 부처님께서는 전혀 다른 기준으로 부자와 가난뱅이를 구분하셨습니다. 그 기준에 따르면 연봉 10억인 사람도 가난뱅이가 될 수 있고 월급 200만 원인 사람도 진짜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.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가난의 정의를 들어보세요. 욕망이 많은 자는 가난하고 욕망이 적은 자는 부유하다. 놀랍지 않나요? 돈에 많고 적음이 아니라 욕망에 많고 적음으로 부자를 판단하신 것입니다. 현대 사회를 보세요. 더 좋은 차, 더 큰 집, 더 비싼 옷. 우리는 끊임없이 더 많은 것을 원합니다. 하나를 얻으면 또 다른 것이 눈에 들어옵니다. 이것이 바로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갈애입니다. 목마른 사람이 바닷물을 마시면 마실수록 더 목이 마르듯 욕망은 채울수록 더 커집니다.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연봉이 오르면 정말 행복해질까요? 처음엔 그렇습니다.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그 돈에 익숙해지고 더 많은 돈을 원하게 됩니다. 이것을 심리학에서는 쾌락의 쳇바퀴라고 부르는데 부처님은 이미 2500년 전에 이를 간파하고 계셨습니다. 부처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. 지족할 줄 아는 자는 땅에 누워도 즐겁고 지족할 줄 모르는 자는 천상의 즐거움도 만족하지 못한다. 지족, 즉 만족할 줄 아는 마음이 진정한 부의 비밀입니다. 그렇다면 우리 주변의 진짜 부자들을 찾아보세요. 돈이 많아서가 아니라 가진 것에 감사하고 만족하는 사람들 말입니다. 그들의 얼굴을 보면 평화롭습니다. 반면 돈은 많지만 늘 불안하고 더 많은 것을 갈구하는 사람들의 얼굴은 어떤가요? 그들의 마음은 늘 가난합니다.
부처님은 제자들에게 소욕지족을 가르치셨습니다. 소욕, 적은 욕망을 가지고 지족, 만족할 줄 알라는 뜻입니다. 이는 아무것도 갖지 말라는 뜻이 아닙니다. 필요한 것과 원하는 것을 구분하라는 뜻입니다. 현대 마케팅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속삭입니다. 이것이 없으면 불행할 거야. 다른 사람들은 다 가지고 있어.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. 남과 비교하는 마음이 괴로움의 뿌리다. 남의 차가 더 좋아 보이고 남의 집이 더 커 보이는 순간 우리는 가난해집니다. 진짜 부자의 첫 번째 조건은 감사입니다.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할 줄 아는 마음. 건강한 몸, 따뜻한 잠자리, 맛있는 밥 한 끼. 이런 것들이 얼마나 소중한지 아는 사람이 진짜 부자입니다. 두 번째 조건은 베풀 줄 아는 마음입니다. 부처님께서는 보시가 최고의 투자라고 하셨습니다. 돈을 쌓아두기만 하면 죽은 돈이지만 필요한 곳에 나눠주면 살아있는 돈이 됩니다. 베푸는 순간 우리 마음은 풍요로워집니다. 세 번째 조건은 내려놓을 줄 아는 지혜입니다. 집착하지 않는 마음. 가진 것을 잃어도 흔들리지 않는 평정심. 이것이 진정한 부자의 마음가짐입니다. 그렇다면 오늘부터 실천해 보세요. 하루에 한 번씩 자신에게 물어보세요. 나는 지금 무엇에 감사할 수 있을까? 쇼핑을 하기 전에는 정말 필요한 것일까? 아니면 그냥 갖고 싶은 것일까? 물어보세요. 그리고 가끔은 가진 것을 나눠보세요. 돈이 아니어도 좋습니다. 미소, 친절한 말 한마디도 훌륭한 보시입니다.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진짜 부자가 되는 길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.
바로 지금 이 순간 시작할 수 있습니다. 통장 잔고가 아니라 마음의 평화로 부자가 되어 보세요. 욕망을 줄이고 감사를 늘려보세요. 그때 비로소 당신은 진정한 부자가 될 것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부처님의 지혜를 만나보세요. 여러분 모두가 진짜 부자가 되시길 응원합니다.